까요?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우리 이거 외우고 있어요? 집에서 엄마 아빠한테 읽어달라고 하고 외워야 돼요. 자, 왜 외워야 되냐? 오늘 말씀에 나와 있어. 다시 읽어줄게. 전사님이 잘 들어봐. 쉬. 자, 지금은 귀만 필요해. 귀만. 쉬. 전사님 말 들어주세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자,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파수꾼의 하루. 파수꾼이 누구야? 파수꾼이 하나님이야? 아니야. 파수꾼은 맞았어. 우와, 서아 예든이 최고. 등대를 든든하게 지키고 있는 사람이 바로 파수꾼이라 그랬어. 파수꾼은 등대 위에 서가지고, 망대 위에 서가지고 저기 적군이 쳐들어오나 안 쳐들어오나 열심히. 그럼 눈을 감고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자면 돼, 안 돼? 안 되지. 맨날 비실비실 아파. 돼, 안 돼? 맨날 비실비실 아파. 어떻게? 안 되지. 어? 밤에는 바꿔서 서는 거야. 예든이가 낮에 서면 전도사님이 밤에 서고, 이렇게 그 망대는 지키는 사람이 잠시라도 자리를 비우면 안 돼. 이렇게 돌아가면서 예든이 다음엔 세혁이가 서고, 세혁이 다음엔 태훈이가 서고, 태훈이 다음엔 서우가 서고, 이러면 망대가 비를 일이 있겠어, 없겠어? 항상 망대를 지키는 사람이 있겠지? 렘넌트들, 전도사님 생각이 났어. 오늘 뭐 고백 안 했어? 우리 이거 고백하고 말씀 들읍시다 했었잖아. 뭐였지? 옳지. 시작 해볼까요? 시작. 아멘. 자, 지금은 귀만 필요해요. 알겠죠? 전사님 말 들어주세요. 전사님 말인데 전사님 말일까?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들리겠죠? 자, 파수꾼의 하루. 파수꾼의 하루. 우리가 그 파수꾼인데, 파수꾼은 지난주에 뭐 하는 사람이라 그랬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사람이라 그랬어. 망대에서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게 파수하는 거야. 지키는 거야. 자, 근데 오늘은 파수꾼의 하루를 볼 거야. 우리 하루는 뭐가 있지? 아침, 낮, 밤이 있죠? 자, 아침에 일어나서 뭐해요? 기도해요? 게임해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게임하면 내 머리가 어떤 상태가 될까요? 게임 상태가 되겠죠? 그렇죠? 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부터 형아랑 싸웠어. 짜증나는 상태가 되겠죠? 자, 아침에 일어나서 뭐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돼요. 근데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라 전사님 뭐라고 써올게? 말씀. 말씀을 오늘 본문의 성경에 기억하라고 했어요. 말씀을 기억해요. 파수꾼의 하루는 전사님이 주일날 어떤 말씀 주셨지? 아침에 생각하는 거예요. 이번 주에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 주셨지? 기억하는 거예요. 자, 이번 주는 파수꾼의 하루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게임하는 거 아니고 싸우는 거 아니고 말씀을 기억하는 거라고 했어요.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뭐 하냐? 기도해요. 자, 우리 어떤 기도하고 있죠? 393 기도 해볼까요? 시작! 옳지. 이번 주에 아침에 일어나면 뭐 하는 거냐? 이번 주에 파수꾼의 하루라고 하셨지? 파수꾼의 하루의 시작은 이번 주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라고 했지? 그러고 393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게 파수꾼의 하루의 시작이에요. 아침. 자, 낮으로 가볼까요? 낮에는 우리 어디 가요?
놀이터? 아침에 어디 가요? 유치원 가지요? 유치원에서 뭐 하는 거냐? 신나게 노는 거예요. 재밌게 뛰어다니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다가 어떤 일이 있을 수 있어? 넘어질 수 있어. 넘어지면 어때? 피나, 아파. 내 기분이 어때? 어? 찔려? <laughs> 싫어, 싫어. 또 친구가 장난감 안 빌려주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 그러면 어때? 화나. 너무해. 울어. 슬퍼. 장난감 배틀 뜰 수 있어요. 그럴 때 기분이 안 좋아질 수 있지. 내 마음이 상할 수 있지. 그럴 때 어떻게 하는 거야? 기도하는 거야. 아이, 나 장난감 안 빌려줘? 이러고서 딱 힘으로 뺏어오는 거 아니고, 또 안 빌려줘? 이렇게 한 대 치고, 어? 가지고 오는 거 아니에요. 뭐 하는 거예요? 또 친구랑 싸우다가 나 한 대 맞았어. 그럼 어때? 아프지? 또 뛰어놀다가 넘어졌어. 무릎에 피가 나. 아파. 또 기분이 나쁘지? 나쁜 상태로 이씨, 누구 하나만 걸려봐 씨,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라고 했어요. 지금 내 기분을 나쁘게 만드는 저 친구가 문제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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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에요. 저 친구는 아무 문제가 없어. 저 친구 속에 역사하는 사단, 또 나를 기분 나쁘게 만드는 사단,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면 돼요. 우리가 유치원에서 있을 수 있는 모든 일이 있어요. 기분 나쁜 일, 기분 좋은 일, 모든 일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자, 봐봐. 지난주에 전사님이 이거 보여줬었지? 망대야, 망대. 망대인데 두 개 보여줬었잖아. 자, 우리가 유치원에 있는데 이 망대가 필요할까요? 우리 안에 이 망대가 필요할까요? 어떤 망대 하고 싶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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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하고 싶죠? 자, 이 망대의 차이는 뭐라고 했어요?
눈이 다르다 그랬어. 눈이 다른 거야. 이 망대는 네가 문제야. 지금 선생님이 문제야. 엄마 아빠가 문제야. 이 망대는 그런 눈을 가지고 있어. 근데 이 망대는 아니야. 저 친구도 문제 없고 엄마 아빠도 문제 아니야. 친구 속에 엄마 아빠 속에 선생님 속에 역사하는 사단! 그게 문제야. 그래서 우리는 뭐 하는 거야? 기도하는 거야. 알겠죠? 알겠죠? 그 눈이에요. 그럼 이제 밤으로 가볼까요? 밤으로 왔어. 파수꾼의 하루 중에 밤으로 왔어. 밤에는 오늘 하루 중에 있었던 일들 있죠. 오늘 하루에 기분 좋은 일도 있었을 거야. 그치? 아주 아주 기쁜 일. 오늘 이번 달에 내가 생일이 있는데 생일 선물을 받았어. 친구가 앞으로 더 사이좋게 지내자고 편지를 써줬어. 기분 좋아요, 나빠요? 기분 좋죠? 그런 일도 있어. 최고 좋아요. 그런 일도 있었고 선물도 받았고, 근데 아까 말해준 것처럼 싸우는 일, 다치는 일, 이런 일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런 하루에 일어난 모든 일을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냐? 하나님을 붙이는 거예요. 자, 시작은 뭐라고요? 시작은 뭐라고요? 하나님, 오늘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또 나쁜 일이 있었을 수 있어요. 그래도 그때도 어떻게? 하나님, 오늘 친구랑 이렇게 싸우는 일이 있어서 나 너무 속상해요. 아직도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그치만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셨음을 믿습니다. 나에게 복음이 있기 때문에 난 괜찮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얘들아, 이렇게 감사로 끝내고 자지 않으면 내 머릿속에 뭐가 남아있어요? 기분 나쁜 일, 그 마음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잠들면 어떻게 될까? 그 영향을 계속 받게 되는 거야, 자면서도. 알겠지? 그래서 오늘 일어났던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 또 오늘 있던 모든 일 속에 그리스도로 다 끝내셔서 감사. 이렇게 나의 모든 일을 하루를 감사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바꾸고 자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게 파수꾼의 하루예요. 파수꾼의 아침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파수꾼의 낮은 열심히 활동하면서 어떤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이거 할 거예요? 이거 할 거죠? 이 망대는 눈이 다르다고 했어요. 그 속에 또 기도하는 거예요. 또 파수꾼의 밤은 하루를 마치면서 오늘 일어났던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 감사로 바꾸는 기도하고 자는 거예요. 알겠죠? 이런 파수꾼의 하루를 사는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언약을 주셔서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망대를 세우는 파수꾼으로 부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하루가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파수꾼의 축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